네, 오늘 이과 Kite Fight 연싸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부터 볼게요. Visit Afghanistan in the fall, then you can see hundreds of colorful birds in the sky. But if you look closely, you will see that they are kites. 우선 첫 번째 문장은 지금 명령문입니다. 그쵸? 일반 동사로 지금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명령문이죠. Visit Afghanistan. 방문하세요. 아프가니스탄을 방문하십시오. In the fall. 가을에, autumn, 가을에. 자, 그러면 당신은 수백 개의, 그랬죠? 이거 뭐라고요? 수백 개의 colorful한 birds를 in the sky, 하늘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look closely, 자세히 살펴본다면 알게 될 것입니다. That 문장 끌고 나오는 거죠. That이. 그래서 그것들이 새가 아니고 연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Afghans love to fly kites. It's one of their national sports. 아프간 사람들은 love to fly kites. 연 날리는 것. 뭐라고요? 날리는 것. 이렇게 해석되는 거 있죠. 이거는 이제 명사적 용법으로 갑니다. 명사적 용법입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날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그것은요. One of 뭐 중에 하나입니까? 뒤에 뭐 나와요? 이렇게 복수명사 나온다 그랬죠. 어, 국가적인 스포츠 중에, 그들의 국가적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They have enjoyed flying kites for over a hundred years. 백 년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for over a hundred years 하면은 백 년 이상 동안이 되겠죠. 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또 누굽니까? Afghans가 되겠죠. 그죠? 자, 아프간 사람들은요, have enjoyed. 요게 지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죠? 얘는 동사 모양입니다. 동사 모양인데 이러한 동사 모양을 뭐라고 그랬어요? 현재 완료라 그랬죠. 현재 완료라는 거는 뭐와 뭐의 개념을 다 포함하는 겁니까? 과거와 현재의 시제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는데요. 어, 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즐겨왔다라는 그런 내용이라 그랬죠. 그래서 즐겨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 아프간 사람들은 즐겨왔습니다. 연날리는 것을 백 년 이상 동안 즐겨왔어요. 자, 그래서 이 연날리는데 가장 좋은 그 계절은 가을이고, 왜냐면은 바람이 좋기 때문에, 그죠? 연을 날리는 데는 바람이 필요하니까 바람이 좋은 이 가을에 컨테스트, 연, 연싸움 컨테스트가 많이 열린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뛰어넘어가서 여기서부터 또 볼게요. In these contests, players attack another kite with their kites.
자, 이러한 대회에서, 그러니까 대회가 뭐 하나만이 아니고 여러 대회가 있나 봐요. 연싸움 대회가 여러 대회들이 열리나 봐요. 가을에. 선수들은 attack, 공격합니다. 다른 연을 공격하죠. 무엇으로 공격합니까? 그들, 그들의 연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with 뒤에 이렇게 어떤 도구, 이것을 가지고 공격한다. 도구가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Players glue pieces of glass to their kite string. 선수들은 여기서 glue는 동사입니까? 명사입니까? 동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붙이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어, 무엇을 무엇을 어디에 붙이다. 어디 어디에 붙이다 할 때 전치사 to를 쓴다 그랬죠. 선수들이 유리 조각을 어디에 붙입니까? 그들의 연줄에다가 막 붙이죠. 유리 조각을. That way. 그런 방법으로. 여기서 that way는 또 뭐예요? 이렇게 연 조각을 붙이는 거. 이걸 전체, 앞문장 전체를 다 that way로 나타낸 거죠. 자, 이런 방식으로 they can cut another's kite string. 그들은 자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연줄을 자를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유리 조각으로 잘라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When a string gets cut, the kite falls to the ground. 여기서 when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또 주어, 동사 이렇게 주어 동사가 한 문장인데 두 개씩 나오게 되죠. A string gets cut. 줄이 잘라질 때, 그죠? 잘라내어질 때. 그래서 여기서 gets는요, 원래 수동태 표현이에요. 이게 지금 뭐라고요? 수동태 표현인데, 어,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아니에요? 맞습니다. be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이렇게 be동사 대신에 get을 쓰기도 합니다. get, gets cut. 그래서 잘라지다. 잘라지다. 동작에 조금 더 집중한 표현이라 그랬죠? be동사 플러스 피피는 상태, 잘라진 상태에 좀 더 집중한 표현이라면 get cut 이거는 동작에 좀 더 집중한 표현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그래서 줄이 잘라지게 될 때 연이 땅에 떨어집니다. Then people race to find it. 그러면 사람들이 그것을 찾기 위해서 race, 경주를 하게 되죠. 여기서 to find도 지금 뭡니까? to 부정사죠. to 플러스 동사가 나왔으니까 어떤 기능을 하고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찾기 위해서 경주를 한다. 그러니까 이유나 목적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을 하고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The first person to find a kite gets to keep it. 첫 번째 사람이야, 첫 번째 사람. 그런데 어떠한 첫 번째 사람이야? 어, 찾는, 그지? 찾는, 발견하는. 그래서 여기서 to find는 또 뭡니까? 첫 번째 사람을 꾸미고 있죠. 명사를 꾸미는 게 뭡니까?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또 형용사적 역할을 하고 있죠. 그죠? 앞에도 to find고 뒤에도 to find, 똑같은 to find인데 역할이 달라요. 문장에 따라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얘가 어떤 용법으로 쓰였는지 이제 나옵니다. 자, 연을 찾는 첫 번째 사람은 gets to keep it. 그것을 갖게 됩니다. 뭐뭐 하게 됩니다. 갖게 됩니다. Gets to. 그래서 그것을 갖게 됩니다. 간직하게 됩니다. It's an honor. 영광이에요. 누구에게 영광입니까? For both A and B 이렇게 나오죠. A와 B 모두에게 다 영광입니다. 승자와 그리고 찾은 사람 모두에게 다 영광이죠. 네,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해석을 했고요. 만약에 당신이 연싸움을 하고 싶다면 아프간에 가면 최고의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끝 마무리 어, 글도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까지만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선생님이 화면에 숙제를 띄워주겠습니다. 숙제 범위 잘 보시고 숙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